1960년대 세계가 청년들의 열정으로 들끓던 시절, 일본 젊은이들이 미군 기지 철폐, 사회주의 혁명을 외치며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투쟁은 점차 피의 광기로 변해갔습니다. 1972년 2월 일본의 극좌파 조직 연합적군은 이들의 산속 아지트에서 이념적 순수성을 위해 동지들을 고문하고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얼음창으로 찌르기, 굶기기, 집단 구타를 자행했고 심지어 사상이 불순하다며 연인까지 숨지게 했습니다. 한 여성은 성적 자유를 주장했다는 이유로 흉기에 찔려 숨졌습니다. 14명 중 12명이 동료들 손에 유명을 달리했고 시체는 산속에 내던져졌습니다. 이들은 서로를 감시했는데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행동을 보이면 사상 개조라는 이름으로 무자비하게 짓밟았습니다. 결국 적과 아군을 구분하지 못한 채 스스로를 파괴해버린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일본 사회는 급진적 진보를 완전히 버렸습니다. 시민들은 좌파 운동을 광기로 보았고 정치권은 안보 강화와 보수화로 돌아섰습니다. 훗날 아베 신조의 극우 보수 정권도 이런 분위기에서 탄생했습니다. 변화를 외치던 사람들이 오히려 일본을 더욱 보수적인 방향으로 이끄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은 것입니다.